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로보락 Flexi Pro는 진공청소와 물걸레 청소를 동시에 가능하게 해주며 자동 세척과 건조 기능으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. 강력한 흡입력과 세련된 디자인까지 바쁜 현대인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로보락 Qrevo Curv 로봇 청소기를 사용해보니 집안이 항상 깔끔해져 행복합니다. 가족에게도 추천하고 싶고 가성비도 뛰어나니 강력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로보락 S8 Plus 로봇 청소기는 자동 먼지 비움 기능과 뛰어난 흡입력으로 가사노동을 줄여줍니다. 장애물 회피와 카펫 인식 기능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물걸레 청소도 겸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이 위입니다. 로보락 로봇청소기 Qrevo Pro는 세련된 디자인과 칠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뛰어난 청소 성능을 자랑합니다. 자동 물걸레 세척 기능과 저소음 운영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로보락 S8 MaxV Ultra는 청소의 편리함을 극대화해주며 특히 물걸레 기능이 훌륭합니다. 강아지와 아기가 있는 가정에서 더욱 유용하며 집안일의 부담을 덜어줍니다. 가격이 다소 비싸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입니다.